국내 시장에서도 제약바이오가 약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국내 시간으로 오늘 저녁, 늦은 저녁이죠. 그리고 내일 새벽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관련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올 거기 때문에 오늘도 역시 조정을 받고 있지만 제약바이오 섹터들은 우리가 매수 쪽으로 대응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도 보면 지수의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갭상승했다가 주가가 이렇게 밀리는 이런 모습인데, 결국에 이거는 어떤 거냐면 외국인들의 선물과도 같이 매매 행태가 같이 움직인다라는 거죠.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하니까 지금 3시 들어서 주가가 2시 반 이후로 선물 매도가 급증하니까 주가가 급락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시장은 외국인들 선물과 연계돼서 주가의 변동성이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위험 관리는 필요한 상황이다. 하지만 이런 시장에서도 위험 관리가 어떤 추세적으로 가는 것보다는 일시적인 상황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현재 보면 고객 예탁금 역시도 지금 93조 원에 육박하는 최고치 3조 원 이상 유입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국내 주식형 수익증권 역시도 114조 원에 육박하는 사상 최고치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켓머니 펀드 역시도 지금 급증하면서 220조를 확보했는데, 일단 제일 시장에서 우려하는 부분들은 신용융자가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B2가 증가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단기 과열권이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렇다면은 지수의 변동성은 장중에 크게 나올 수 있지만 이 유동성은 근간으로 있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하지만 낙폭이 크게 나온다면 우리는 그 시점은 매도가 아니라 매수로 대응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그러면 내일은 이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어요. 그리고 또한 ADP 취업자 변동이 있는데, 일단 실업급여 청구 건수는 줄었지만 비농업 취업자 수가 감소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소비자 물가지수는 이제 전월 대비 상승한다라는 것, 이 부분이 어느 정도는 긍정적으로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돼요. 그리고 내일은 한일 정상회담이 있기 때문에 회담 관련 수혜 섹터들을 봐야 될 거고, 그다음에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오늘부터 이제 목요일까지 지속적으로 파이프라인 이전 발표라든가 그다음에 그 미팅 관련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관련주들이 또 한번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시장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르노코리아 신차 팔랑스 최초 공개했기 때문에 자동차 부품주들 역시도 지금 이번 주 자동차 관련 일정들이 국제행사들이 있기 때문에 당분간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변동성은 커질 수 있겠지만 여전히 개인 투자자에게 유리한 시장, 종목 장세는 지속될 것이다. 적극적으로 이번 주까지 적극적으로 수익 추구하자 이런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시장에 대해서 진단 내려주셨는데요. 역시나 변동성에 주의를 해봐야 되지만 그 변동성 우리 개인들이 잘 활용해서 수익을 보고 나오자 말씀을 주신 듯합니다. 자, 우리 AS 가볼 텐데요. 첫 번째는 한국PIM 볼게요. 최근에 우리 AS 계속해서 갔던 종목인데 오늘 장중에 20% 이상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수익이 단숨에 75%를 넘겼는데 지금 자리는 홀딩일까요?
저는 이제 한국PIM 같은 경우는 지금도 이제 끌고 갈 만하죠. 왜냐면은 국제 자동차 전시회 쪽들이 지속이 있기 때문에 끌고 갈 수 있지만 일단 로봇 섹터들은 CES 2026 행사가 어느 정도 끝났기 때문에 가격 조정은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64,000원을 목표가를 제시했기 때문에 일단 한국PIM은 수익 실현하시고 대신에 이거 역시도 단기 급등한 그런 부분을 보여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과 현대가 휴먼 로봇 액추에이터 시장에서 격돌할 것이다. 그래서 관련 이슈로 해서 오늘 같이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그리고 한국PIM 같은 경우 우리가 지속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들은 이제 앞으로 로봇의 핵심은 경량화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티타늄이라든가 알루미늄 고난도 금속 부품 정밀 대량 생산 기술을 가지고 있는 한국PIM이 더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맥락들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쉬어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됐기 때문에 한국PIM은 전량 매도하시고 우리는 58,000원 이하로 해서 우리 다시 매수 포인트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국PIM은 이제 수익 챙기자 사인 받았습니다. 여러분 75%의 수익을 가져가고 계신 분을 축하드립니다. 추가적인 전략은 또 이 단톡방 안에서, 이 정보방 안에서 안내되니까요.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매드팩토 볼 텐데요. 최근에 꾸준히 말씀 주셨던 종목이죠. 우리 11% 수익을 보는 자리에서 오늘장은 sell on일까요? 어떤 대응이 맞을까요?
여전히 이게 또 속삭이고 있어요. 2주 가까이 우리가 이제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파이프라인 기술 이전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매수했는데 일단 지금 매드팩토는 여전히 저는 매수자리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번 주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기술 이전이 되지 않으면 실망 매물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행사 기간 동안은 계속해서 보겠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여전히 매수 쪽으로 말씀 좋겠고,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6,000원 이탈, 즉 5,900원 전후에서는 손절 기준을 명확히 잡으시고요. 대신에 한번 기술 이전 이슈가 나왔을 때는 8,500원, 8,600원 여기서 1차는 걸릴 수 있겠지만 궁극적으로 우리는 세종대왕 아련을 목표로 해서 한번 목표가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매드팩토는 여전히 상승 여력 남아있다 말씀 주셨고 손절가 잘 챙겨보세요. 5,900원으로 저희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현대건설이고요. 오늘 원전이 강력한 상승이 나와주더라고요. 현대건설도 장중에 20% 이상의 급등 나와주면서 단숨에 신고가 새롭게 썼습니다. 우리 수익은 56% 돌파가 됐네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실적을 보고 가자라고 이제 말씀드렸어요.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증권사에서 매출이 줄었기 때문에 외형 성장이 둔화됐기 때문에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절하는 데는 이제 목표 주가를 낮추는 보고서가 나왔지만 그래도 우리가 흔들림 없이 가자고 했던 부분들은 실적이라고 말씀드렸죠. 2026년 같은 경우는 2025년보다 매출이 줄었지만 영업이익이 40% 증가하는 것, 이거를 우리가 집중하자고 말씀드렸고, 그다음에 27년 역시도 30% 영업이익이 증가되는 것 굉장히 좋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지금 정부의 주택 공급 정책에 대한 기대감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얘들이 에너지 전환 사업으로 그 사업체를 전환했다라는 것이 부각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원전에 대한 수주액이 대략 39조 원대를 전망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고, 각국이 이제 원전 투자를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러시아라든가 우크라이나의 종전도 가까워지고 있는 그런 시점, 그리고 중동에서도 인프라 투자를 확대하는 부분, 이 부분이 우리가 기대하는 포인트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면서 오늘 현대건설을 보면 외국계와 기관들이 매수하면서 주가를 급등시켰어요. 그러면 오늘 대량 거래가 나와서 지수가가 흔들릴 수 있지만 2027년도, 26년도 실적도 좋지만 27년까지 실적 개선되는 것을 믿고 가자. 그래서 엉덩이 무겁게 1차로 10만 원 도전하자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서 10만 원에서 목표가를 상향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물량 뺏기지 말고 10만 원 도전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차트는 실적에 수렴한다. 항상 말씀 주고 계신데요. 그렇다 보니 우리 현대건설 좀 일찍 잡았습니다. 오늘 우리 다녀쌤의 사인에 맞춰서 사셨다면 신고가 즐기고 계실 텐데요. 10만 원 바라보면서 우리 욕심 더 내보도록 할게요. 한 종목 더 보겠습니다. SK오션플랜트인데요. 자, 우리 수익은 13% 넘어가는 구간이고 오늘 AS 종목인 이유가 있을까요?
자, 이제 오션 플랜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이 해상풍력을 미국이 중단했기 때문에 해상풍력 모멘텀은 없어요. 하지만 최근 들어서 60조 잠수함 수주, 그다음에 수주 기대, 그다음에 MRO 이 사업인데 SK 오션 플랜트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로는 이 MRO 통과를 합격했기 때문에 MRO에 대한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1월 이제 중순이죠. 1월 말 됐을 때 매각 관련 불확실성이 결정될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1월 중으로는 큰 이슈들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1차 25,000원까지 흔들림 없고 지금도 매수자리다. 그래서 25,000원까지는 가져가자, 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SK오션플랜트 여전히 매수 가능하다. 목표가 25,000원 홀딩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특징 섹터 하나 짚어볼 텐데 우주항공 가볼까요?
우주항공 섹터는 우리가 1분기 내내 계속해서 이제 1분기, 2분기까지 집중하자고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스페이스X 상장 이슈도 있고, 그다음에 정부에서도 우주에 대해서 R&D 9조 5천억 투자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이 정책과 함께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주 섹터는 지속해서 봐야 된다, 이런 말씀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도 미국의 FCC에서 스페이스X 스타링크 2세대 위성 7,500기를 추가로 발사한다. 이것 때문에 오늘 위성 관련주들이 급등하는 그런 모습이었죠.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노스페이스가 장중 상한가까지 갔다가 윗꼬리 다는 그런 모습이고, 태아베스틸 지주도 같은 맥락이고요. HVM 역시도 같은 맥락이거든요. 그럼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이제 원전 관련, 위성 관련 섹터들은 이제 초창기 뛰어놓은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3분기까지는 지속적으로, 아니, 반기까지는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루미르라든가 보면 오늘도 고가하고 밀렸고, 그다음에 제노코도 마찬가지죠. 컨택도 마찬가지고 나노팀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 우주 섹터들은 신고가를 내고 있기 때문에 같은 섹터들도 여전히 긍정적으로 기대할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주항공주는 이제 단기적인 관점으로 볼 것이 아니라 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올해 2분기까지는 계속해서 이 흐름이 이어질 것 같은데요. 우주항공 관련해서 종목들 언급 주셨습니다. 앞으로 우리 다녀쌤과 함께 하시면서 우주항공 섹터로도 여러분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QR코드 타고 들어오셔서 다녀쌤과 함께 하세요. 쌤, 우리 여기서 또 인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